어, 이사야서 오십, 아, 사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에 버들같이 할 것이라. 아멘. 어, 이 이사야 사십사 장의 그 상황을 알고 어, 이 말씀을 묵상하면 오늘 이 어, 본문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은혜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이 사십사 장의 배경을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그들은 멸망했고, 그래서 지금 바벨론 땅에 포로로 끌려온 상황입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아무리 애를 써도 전혀 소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스라엘 이 포로들이 뭘 어떻게 한들 거기에서 풀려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완전히 제로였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바벨론은 초강대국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시 찾아가셔서 말을 거십니다. 이게 일 절인 거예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그토록 제멋대로 살던 그들인데 하나님을 부인하고 등을 돌리고 하나님 없이 살던 그들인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라고 부르십니다. 이 절에서 하나님은 당신을 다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너를 잘 아는 나, 너가 너 자신을 아는 것보다 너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아는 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 이렇게 스스로를 소개하고 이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도와줄 여호와. 지금 그 상황에서 이런 도움이 얼마나 이스라엘은 절실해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를 도와줄 여호와. 지금도 우리 편이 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첫 마디가 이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이, 비록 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언약에서 신실하지 못했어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고 살았어요. 그렇다고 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았던 이스라엘은 손을 놨는데 이스라엘을 붙잡았던 하나님은 손을 아직 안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찾아가신 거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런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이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게 그거죠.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여러분을 어떻게 유혹을 해도, 사탄은 보통 그렇게 유혹하죠. 나는 너의 과거를 알아. 네가 얼마나 나쁘고 얼마나 이기적인 줄 알아. 그런데 그, 어, 그런 유혹, 그런 말 앞에서 우리가 아무 소리 할 수 하지 못하는 건 그게 다 사실이기 때문이죠. 예. 그렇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분명히 어, 배울 수 있는 건 우리가 사랑스럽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봐주듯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스라엘은 사다, 사랑받을 만하지 못했어요. 지금 이렇게 멸망당해도 쌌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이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게 참 묘하죠. 그들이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그들은 여전히 못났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찾아가신 거예요.
성경을 큰 맥락으로 보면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이 이집트에 매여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찾아가셨죠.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도, 이미 하나님과의 언약에 신실하지 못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이제 회복시키실 거죠. 온통 어둠뿐인 이 세상에, 요한복음 일 장에 의하면 온통 어둠뿐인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고 이미 그때부터 십자가를 준비하셨어요. 그렇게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그렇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늘도 찾아가셔서 하시는 첫 마디가 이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을 보면 천사들이 오거나 이렇게 항상 첫 마디가 이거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아침에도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너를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너를 잘 아는, 네가 너를 아는 것보다 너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아는 나, 네 편이 되어서 항상 너를 도와줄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인상 좀 피시죠, 웬만하면. 예, 인상 좀 피세요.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앞에서 그렇게 얼굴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얼굴 피시고 나를 있는 그대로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 아침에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것은 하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왔을 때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 함께 하신다는 것. 그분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것. 그분이 자신을 너를 도와줄 여호와라고 스스로를 규정하신다는 것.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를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까? 상황을 보면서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살다 보면 낙심이 될 때가 있죠. 내가 기도하는 게 왜 더디 응답되는가? 사실 마음 한구석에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지금 어떤 문제 때문에 고민하고 씨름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벨론에 묶여서 꼼짝달싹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상황에서, 어떤 그 문제에서 꼼짝달싹하지 못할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기에서 우리에게, 우리가 해야 될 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크든지 작든지 간에 믿음을 사용하는 거예요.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오케이. 그걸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초점 맞추라는 거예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두 번째예요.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 번째는 크든지 작든지 너의 믿음을 사용하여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라. 우리, 우리가 하나님께 초점 맞출 때, 하나님을 앙망할 때 그분의 영향력이 내 안에 피어나게 되고 그 영향력이 우리에게 새 힘이 됩니다. 그게 아, 저, 어, 지금 우리가 읽은 그 본문 몇 장 앞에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이죠. 교회 좀 다닌 사람은 누구나 아는 유명한 말씀을 거기에서 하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어떤 상황일지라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 하나님께 초점 두는 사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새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뭐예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기도 보따리를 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에 초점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여러분의 어쩌면 좀 구질구질해 보이는 기도를 풀어놓기 전에 하나님께 초점 맞추면 하나님 안에 소망이 있어요. 그 하나님의 소망에 초점을 맞추면 그 어떤 구질구질해 보이는 기도일지라도 소망의 기도가 되고 하소연이 아니라 힘 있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 내용이 귀해서 힘 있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초점 맞추고 하나님을 앙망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기도하기 때문에 기도가 힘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도를 할까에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 맞추는 데 힘을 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실지를 알려주세요. 그게 삼 절 사 절이에요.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걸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서 아름다운 변화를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 번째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우리의 상황은 하나님 앞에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요. 창조주 하나님 앞에 거, 걸림돌이 될 게 뭐가 있겠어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그분이 우리에게 하시는 첫 마디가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오늘 이 아침에 이 두 가지를 마음에 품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불렀던 찬송 우리 다시 부르고 아, 기도하겠습니다.